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통증이 없을 수도 있고 통증이 계속 유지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깨뼈 사이에 있는 이 뼈들이 가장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 뼈들이 뒤로 가지를 못해요. 방해하는 요소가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바로 이 어깨뼈예요. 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상체 부분, 이 상체에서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는 부분들, 자, 뭐가 있을까요? 한쪽 어깨 올라간 거, 거북목, 일자목도 있죠. 그리고 몸통이 회전된 거, 또 몸통이 회전된 것도 있겠지만 높이가 다른 거, 어깨의 구분 등 굉장히 많죠. 사실 이렇게 제가 지금 불편하다고 말씀드린 것들이 한 에너지로 개선될 수 있다는 거. 자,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고 있으시겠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 에너지, 그 움직임의 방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자, 우리 목뼈, 이 친구가 지금 이렇게 매달려 있으니까 목이 일자로 보이지만 원래 저희들의 목은 C자가 돼야지 정상적인 목부의 구조를 갖고 있죠. 그런데 우리 이 옆에 보면 신체 정렬에 있어서 바른 정렬과 그렇지 못한 정렬의 첫 번째는 정강이로부터 경추가 빨간 선, 신체의 중력선보다 뒤에 가는 힘이 있느냐, 아니면 이 경추, 내 경추 목뼈가 뒤로 가는 힘이 없느냐에 따라서 구분될 수 있죠. 평소에 여러분들이 목을 어떻게 쓰시나요? 자, 이 목뼈를 이렇게 뒤로 갖고 와서 귀까지 가져오셔서 여러분들 이 얼굴 중에서 여러분들 어디를 가장 많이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쓰세요? 이마를 쓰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턱을 들어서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뒤통수가 있으시겠죠. 그러나 직접적으로 여러분 척추 중에 경추를 움직이셔야 돼요. 경추가 뒤로 가시죠. 이렇게 앉아 있으면 정강이로부터 뒤로 가기가 어렵다면 이렇게 대부분 팔꿈치를 앞에 놓고 있으시잖아요. 이 팔꿈치보다 경추가 뒤로 가려고 하는 이런 노력들을 한번 해줘 보세요. 팔꿈치 여러분 이 부분이에요. 그런 다음에 여기가 C자가 돼서 정상적인 굴곡을 이룬다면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통증이 없을 수도 있고 통증이 계속 유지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목걸이 하는 이런 흉추 1번 있죠. 여러분 흉추는 12개예요. 12개의 갈비뼈가 붙어있는 12개의 뼈죠. 이 흉추가 전부 다 뒤로 가셔야 돼요.
볼까요? 바른 신체 정렬의 빨간 선보다 모든 척추, 경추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흉추 12개도 전부 다 빨간 선보다 뒤에 있죠. 그러나 바르지 못한 자세에서는 이 빨간 선보다 어떤 뼈는 앞에 있고 어떤 뼈는 뒤에 있게 되죠. 그래서 앞뒤로 확장하는 힘을 가질 수 없게 되죠. 앞뒤로 확장하는 힘은 척추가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중력선보다 뒤로 가려고 하는 힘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1번, 2번, 3번, 4번 우리 어깨뼈 사이에 있는 이 뼈들이 가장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 뼈들이 뒤로 가지를 못해요. 방해하는 요소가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바로 이 어깨뼈예요. 이 뼈들이 못 가게 방해하는 게 어깨뼈인데 사실 이 어깨뼈는 갈비뼈 위에 얹혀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 갈비뼈에 얹혀져 있는 이 어깨뼈의 움직임을 보면 어깨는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자, 내려올 수도 있어요. 어깨뼈를 내려올 수도 있어요. 자, 어깨뼈가 옆으로 벌어질 수 있어요. 자, round shoulder를 생각해 보면 아시겠죠? 자, 이 부분이 옆으로 벌어진 게 갈비뼈 양 끝으로 나간 게 여러분 round shoulder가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부분이 벌어질 수도 있다면 모을 수도 있겠죠. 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모으다 보면, 이 부분을 벌리거나 모으다 보면 여러분들의 척추가 뒤로 나갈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이 벌어지면 척추가 틀어져서 옆으로 갈 테고요. 이 부분이 주도적으로 모이면 척추를 안으로 집어넣어 버려요. 이렇게 앞쪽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집어넣어 버리죠. 자, 그럼 어깨뼈는 또 어떤 움직임이 있을까요? 자, 우리가 오늘 해야 하는 거, retraction, 후인이라고 뒤로 이렇게 이 부분을 안쪽 모서리를 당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이 뒤로 가기 위해서 어깨뼈는 어떤 움직임을 해야 될까요? 올라가는 거요? 벌어지는 거요? 어떤 움직임을 할까요? 자, 이 어깨뼈는 되도록이면 뒤로 retraction 하셔서 뒤로 가셔서 눌러주시는 걸 해주셔야 돼요. 자, 어깨뼈에서 다른 움직임보다 이 움직임을 해주실 때 여러분 어깨 안정화, 몸통을 안정화시킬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의 척추의 극돌기가 뒤로 가시면서 여러분 옆에 있는 횡돌기를 좌우 모아서 뒤로 이렇게 모아서 횡돌기가 극돌기 방향으로 뒤로 가게 되면 극돌기에서 시작하는 근육들이 여러분 갈비뼈에 붙어있는 상후거, 우리 호흡할 때 들여 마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을 주죠. 얘가 뒤로 가서 갈비뼈를 뒤로 잡아당기면 우리 몸통이 앞뒤로 확장되면서 우리 폐의 공기를 가득 들여 마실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때에도 여러분들이 어깨뼈가 옆으로 벌어지지 않고 그때도 어깨가 retraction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부분을 저희가 정말 못 쓰는 거죠.
이 부분을 우리가 거의 쓰지를 못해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뒤로 잡아당기느냐 못 잡아당기느냐에 따라서 장요근까지, 골반의 중립까지도 여러분들이 잘 쓸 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로 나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 S라인, 쏙 들어갔다 쏙 튀어나온 S라인 중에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계속 뒤로 가셔야 여러분 맨 밑에 있는 12번째 갈비뼈까지 뒤로 당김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갈비뼈의 늑간들을 여러분들이 몸통의 앞뒤로 확장할 때 앞에서 뒤에까지 있는 늑간들을 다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옆모습을 보여드려요. 자, 우리가 편하게 앉으면 이렇게 앉는 것만큼 편한 게 없죠. 자, 이렇게 턱도 앞으로 빼고 척추를 뒤로 다 갔어요. 이렇게 바닥을 향해서 누르니 이것만큼 편한 게 없어요. 이 부분 중에서 여러분들이 등뼈가 어깨뼈만 모은다거나 아니면 맨 밑에 있는 횡격막에 있는 갈비뼈만 간다고 해도 이게 뭔가가 좀 개운하지 않죠. 자, 제가 경추부터 가볼게요. 경추가 갔어요. 자, 이렇게만 가면 일자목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일자목을 원하는 건 아니죠. 경추만 이렇게 늘어나고 흉추가 안 가면 이렇게 일자목이 될 수 있어요. 이건 아니죠. 그렇죠? 자, 경추 1번. 자, 경추 가셔서 우리 흉추 1번, 목걸이 하는 흉추 1번에서 자, 횡돌기 잡아당겨서 척추를 계속 갈 거예요. 그러면 앞에가 이렇게 닫혀요. 그래서 12번째 갈비뼈가 가시면 허리에 힘이 딱 느껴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턱을 잡아당기거나 뒤통수를 보내는 게 아니고 정말 경추뼈가 가실 거예요. 경추뼈가 가면서 흉추를 계속, 자, 흉추를 계속, 자, 이 중간 부분에 가시면서 어깨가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 안 되죠. 가시면서 우리 어깨 retraction 할 수 있게. 자, 지금 저는 흉추 1번에서 2번 사이에 있는 척추를 계속 보내고 있어요. 자, 이렇게. 자, 지금 보신 것처럼 경추 나가면서 이 부분, 우리 흉추 목걸이 하는 부분이 계속 와서 우리 어깨뼈가 retraction, 후인될 수 있도록 뒤로 당김할 수 있도록 잡아당기셔서 요때 사진을 찍으면 한쪽 어깨는 솟아있고 그리고 이제 귀 높이 달라지고 우리 뭐 악관절에 영향 오고 이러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때 이 흉추 부분의 좌우 높이를 똑같이, 그리고 뒤로 당김하는 힘도 똑같이, 우리가 이런 그 어깨뼈에 의해서, 어깨뼈의 움직임에 의해서 찌그러지면 갈비뼈까지 찌그러질 수 있거든요. 근데 갈비뼈는 찌그러졌는데 어깨뼈만 맞춘다고 우리 균형이 잡히지는 않으니까 우리가 이 경추가 가서 갈 때 좌우의 높이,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왼쪽에 2번, 3번부터 쭉 12번째까지를 똑같은 힘으로 잡아당기면서 뒤로 당김하는 이 안쪽 모서리도 똑같이 이렇게 잡아당겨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 부분이 뒤로 가면 복장뼈가 앞으로 나와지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갈비뼈는 원통형이니까 한쪽 방향이 뒤로 가면 한쪽 방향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복장뼈부터 나오시는 게 아니고 척추가 뒤로 가서 뒤로 당김하며 앞으로 밀려나오죠. 그러면 앞으로 밀려나간 게 흔들리지 않고 계속 가라는 얘기는 정중앙을 유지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아줘야 이쪽에 찌그러진 부분이 정중앙과 정중앙으로부터 뒤로 가면서 자기 자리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이제 이 갈비뼈 다 와서 횡격막, 우리 12번째 갈비뼈까지 오시면 하후거라고 호흡을 내뱉을 때 도움이 되는 근육까지 뒤로 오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이 대요근이 이 횡격막 부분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이 척추가 뒤로 가면서 횡격막은 오른쪽 왼쪽이 뒤로 오면서 좁아지는 거죠. 좁아지면 자, 이쪽 부위에서 이렇게 잡아당기면 자, 이 작은 돌기를 이렇게 세로로 잡아당기면서 고관절이 외회전할 수 있게 도움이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대요근 가시면서 자, 천골이 뒤로 갈 때 이 장골 굉장히 중요해요. 이 어깨뼈 사이에 이 부분이 가는 것처럼 천골이 가면서 장골이 가야 돼요. 자, 장골은 옆에 있어요. 옆에 있고 옆에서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 지금 이렇게 장골이 가는 게 아니고 옆에 있는 장골을 이렇게 척추 쪽으로 이렇게 천골 쪽으로 모으셔야 돼요. 그래서 얘를 들어서 이렇게 모아주시면 안쪽에서 시작되는 이 장골 능선 안쪽에서 시작되는 장요근이 또 작은 돌기를 잡아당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잡아당기면 우리 소둔근, 중둔근, 대둔근이 제가 잡고 있는 대둔근이 뒤로 왔어요. 장골과 좌골까지 오게 되겠죠. 왜냐하면 장골과 좌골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때 좌골이 뒤로 오면서 다시 심부 외회전근으로 고관절을 잡아당겨서 외회전할 때 장골과 좌골이 뒤로 오면 치골은 당연히 폐쇄공이랑 들려서 앞을 보겠죠. 이때도 앞으로 확장하라는 얘기는 자, 뒤로 가는 힘에서 얘가 앞으로 계속 정중앙으로 가고자 할 때 좌우의 치우침이 없어서 불균형을 균형으로 만들 때 좌우를 똑같이 당김하는 그런 기준점이 될 수 있어요. 이 부분이 계속 좌우로 흔들리게 되면 내가 오른쪽 왼쪽을 잡아당겨서 균형을 맞출 때 어디가 정확하게 가운데인지를 알아야 맞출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척추, 꼬리뼈에서 좌골을 잡아당길 때까지 끊임없이 가야 되는 부분, 물론 경추도 오지만 우리 어깨뼈랑 연결된 이 부분이 끊임없이 와 주셔야 대요근에도 힘이 들어가고 우리 장골을 잡아당길 수 있는 위치까지 올 수 있게 되는데, 이 부분이 우리 어깨뼈가 모아지는 거로 인해서 푹 파묻혀서 이렇게 앞으로 밀려버리면 허리는 절대 뒤로 올 수가 없어요. 전방경사 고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부분 뒤로 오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 부분이 앞으로 파묻히면 골반을 세울 수가 없어요. 얘는 앞으로 계속 밀리고 얘는 골반 중립이 되는, 그렇게 돼 있는 게 더 몸에 안 좋은 거죠. 얘가 앞으로 나가고 얘가 뒤로 빠지는 건 어떻게 해서든지 몸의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거였기 때문에 여러분 이 부분이 끊임없이 오셔야 되는 거. 그리고 우리 이제 팔을 써요. 자, 팔을 쓰면서 이 부분을 맞추는 게 아니에요. 순서는 정강이로부터 척추가 뒤로 와서 이쪽 부분이 뒤로 와서 몸통 안정화, 어깨 안정화를 이뤘다면 어깨 안정화를 유지하면서 팔꿈치가 멀리 나가서 손을 쓰셔야 우리 여러분 어깨뼈에 끼워져 있는 이 팔, 위팔뼈, 이 위팔뼈를 컨트롤하면서 팔을 쓸 수 있게 되는데, 우리 팔이 움직일 때마다 이 어깨 위팔뼈가 따라가면서 어깨뼈까지 따라가면 몸이 계속 좌우로 흔들리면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전에도 얘기했지만 어느 쪽 팔을 많이 쓰느냐에 따라서 몸통이 틀어지는 것도 달라지겠죠. 자, 그래서 우리 온몸에 균형이 잡혀 있어야 통증도 없는 것이고, 미관상 높이나 그다음에 회전의 위치들이 자기 자리로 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 목뼈, 일자목, 거북목에서부터 우리 몸통, 어깨와 관련돼서 통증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미관상 좌우의 틀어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는 방법과 더불어 우리 장요근 충분히 쓰고, 그리고 우리 골반 중립 만들어서 좌골에서 심부 외전근 잡아당겨서 고관절 잡아당기는 힘까지는 우리 이 등뼈, 목걸이 닿는 흉추 1번부터 계속 뒤로 가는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 오늘 나눠봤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게 되면 여러분들 에너지가 사실상 끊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계속 뒤로 가시면서 여러분들 갈비뼈 앞뒤 확장, 어깨뼈 후인 뒤로 당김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렇게 가셔야 골반도 중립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오늘도 스스로 자기 몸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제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